라오스에도 이제 스타벅스가 많이 들어왔어요. 문화 수준이 꽤 높아졌습니다. 라오스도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라오스에도 그것을 즐기는 사람들이 수요가 늘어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최근에 이제 라오스가 최빈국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알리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근데 라오스 국민들의 그 의식이 라오스뿐만 아니라 동남아 태국 사람도 그렇고요, 미얀마 사람도 그렇고요. 그 같이 이제 자기랑 같이 사는 식구가 이야기하는 그 의견에 잘 동조를 해주지를 않는 게 이 동남아 사람들 특성이에요. 그러니까 부부끼리 속상한 일이 있어서 얘기하면 어, 상대방 편을 들고 그 주체성이 좀 없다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뭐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좀 의견이 틀려요. 뭐 주차하는데 차를 좀 앞으로 빼달라. 내가 뒤에 차를 대겠다. 그러면 그 차를 빼줘야 될 사람이 차를 안 빼주고 그냥 여기가 난 괜찮다. 그러면 이제 옆에 있는 부인이라도 아니다, 조금 앞으로 빼주면 두 대를 대줄 수 있지 않냐. 이게 이제 한국 사람 정서잖아요. 근데 라오스나 태국, 동남아 사람들 정서는 음, 저 사람 얘기대로 해. 그냥 여기다 삐딱하게 대놔도 돼. 저 사람 얘기가 맞는 거야. 그러니까 한국 남자는 당연히 화가 나죠. 무진장 나죠. 너 내 편이야? 제 편이야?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데, 근데 그렇게 그렇게 사니까 서로 다툼도 없고 싸움도 없고 뭐 논쟁도 안 하고 조용조용 큰 목소리 낼 일이 없는 것 같다라는 것에는 또 저도 인식을 같이 합니다. 라오스 아가씨들이 맛있게 먹고 있어요. 뭐 번데기도 있고 메뚜기도 있고, 이게 단백질이잖아요. 그 남자들이 이거 좋다고. 기름에 튀긴 게 좀 성인들한테는 안 좋죠. 근데 저게 고단위 단백질이 돼서 체력 보강하는데 좋은 거는 저도 인정을 합니다.
아, 음악이 있어서 이것도 잡음을 이따 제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집에서들 밥들을 안 해 먹으니까 지금 시간이 다섯 시 반이거든요. 비닐봉지에 밥 샀잖아요. 집에서 밥을 안 해 먹으니까 그냥 이런 데서 한 끼 식사를 해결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먹다가 남으면 또 포장도 해가고. 근데 우리 한국에서 오셔서 처음 오신 분들은 드시기가 조금 안 맞는 게 있고요. 이런 코코아 빵은 이거는 맛있어요. 고소하고. ສະບາຍດີ. 음, 귀엽게 생긴 아가씨가 팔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는 맛있어요. 누구도 잘 먹어요. 저쪽에 이제 보면 그래도 이 집은 이제 스시 파는데 그래도 진열장 안에 놓고 파네요. 여기 우리나라 같은 이제 소세지하고 오뎅을 막 구워서 양념 소스에 매워요. 쉽게 드시려고 그러다가는 혓바닥 불납니다. 대부분 이제 동남아 여행 오시면 이런 데서 드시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런데 비교적 제가 지금 있는 장소, 이 아이텍몰 여기 푸드코너는 비교적 위생적이에요. 안심할 만해요. 저 야시장이나 여행자 거리 길에서 파는 것보다는 훨씬 이렇게 유리 진열장에 놓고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음, 불리한 냄새가 좋아요. 우리나라 호떡 비슷하게 생겼죠? ອະລ່ອຍນະ ອະລ່ອຍ ອະລ່ອຍ 어. 애기 아빠도 애기 안고 초등생도 엄마랑 같이 할머니랑 같이 라오스의 저녁 때 그냥 평범한 우리 한국의 동네에 나온 듯한 그런 곳에 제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도 많죠, 사람들. 보기에는 음식이 이쁘게 생겼어요, 막.
근데 이제 치킨이 여기는 조금 좀 매운맛이 강하죠. 동남아시아 분들이 성격은 유순하고 다투지 않고 목소리는 적게 얘기하는데 음식은 굉장히 자극적으로 먹어요. 요런 이제 새우나 오징어, 요게 우리랑 조금 좀 맛이 안 맞더라고요. 젓갈이 좀 들어갔는데 향도 있어서 조금 좀 저는 자신 없더라고요. 골뱅이 무침도 있고 스파게티도 있고. 여기 연어 스시. 라오스가 바다가 없으니까 해먹고 싶으면 저도 이 스시 연어 사다가 먹, 먹습니다. 여기 이제 오시는 분들이 이 동네에 사시는 게 아니라 멀리서 모터사이클 타고 또 이렇게 승용차 타고 오는 거예요. 여기 지금 모터사이클보다는 승용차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서민들이 식사하는 곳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 그러니까 서민들 중에서도 그래도 한 달에 모으면 한 천이백만 깁에서 천육백만 깁 정도, 한 달 수입이 그래도 한 육백 불, 칠백 불 올라오는 가정들이 돼야 뭐 자동차 할부금도 내고 살고 이렇게 외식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옷 입은 것이라든지 이런 게 좀 일반 재래시장에서 보는 분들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영상으로 그 차이를 느끼실지 못 느끼실지 <laughs> 모르겠어요. 제가 느끼는 것을 같이 느끼셔야 제 영상이 훌륭한 영상, 밥값을 하는 영상이 되는데 노력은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시니 가능하겠지요.
여기는 이제 쇼핑몰 일 층에 제가 들어온 겁니다. 여기 아이텍몰 회장님이 그 벤틀리 긴 거, 그 몇 억짜리 보라색 칼라하고 아이보리 칼라인가 두 대로 교대로 타고 다니시더라고요. 대단한 부자죠. 근데 아이텍몰도 최근에 좀 매출이 떨어진다는 이야기는 들었어요. 딸락사오도 그렇고 아이텍몰도 그렇고, 백화점은 뭐 비엔짠 센터는 너무 손님이 없고요. 제가 자주 찍어봐드려 살잖아요. 그래서 사실 내수 경제가 살아나서 여기도 막 사람들이 많이 바글바글하고, 경기 좋을 땐 여기 아이텍몰 오면 정말 뭐 줄 서서 다니고 앞뒤 사람들한테 부딪혀가지고 쇼핑하기가 나쁠 정도였다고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근데 요즘 많이 어려운 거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한가해요. 영상 찍기는 좋죠. 제가 영상을 찍으려고 어디 이제 비엔티엔 뒷골목에 들어가면 초원에 소들이 풀 뜯어먹고 염소가 뛰어다니는 그런 곳들이 있는데, 그래도 영상을 찍기 위해선 이야기거리가 나오려면 이제 사람들이 보여야 되는데 사람들이 안 보이니까 대자연을 보고 혼자만 떠들 수 물론 있지만 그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이텍몰로 왔습니다. ສະບາຍດີ <laughs> 지금 발 마사지 받고 계세요. ອາລົມດີນະຄັບ ອາລົມດີນະຄັບ ຄຸນແມ່ ຄຸນແມ່ ອາລົມດີ. <laughs> 어, 여기 발 마사지 샵은 아닌데, 아, 저 화장품 보조제 파는데 발 마사지도 해주네요. <laughs> 라오스는 한국이랑 틀려요. 한국은 사업자 안 내면 하면은 막 뭐라고 그러잖아요. 옆에서도. 그러니까 이런 거 파는 집이에요. 뭐 오일 종류, 천연 허브 오일 종류 파는 집인데 발 마사지도 하고 있는 거예요.
한국 같으면 옆에 마사지 가게가 있으면 저 집 허가도 안 내고 영업한다 그렇잖아요. 여기는 뭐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라오스 사람들이 보면 아까 제가 초기에 얘기한 넌 누구 편이야? 내 편이야? 제 편이야? 그 얘기 했잖아요. 그 상대방 입장을 많이 이해를 해주는데 그게 가족 입장에서는, 특히 저 같은 외국인 입장에서는 미치고 팔짝 뛰는 노릇이죠. 아니, 내가 지금 이 일 때문에 속이 상했는데 상대방 입장에서 나를 이해시키려고 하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막 누구와 다투고 싸우고 이런 거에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늘 얼굴에 웃음은 띠고 살아요. 제가 오늘 어디서 봤어요. 뉴스 보다가 어디 댓글에서 봤나 봐요. 기분에 또 느낌에. 아니, 한국은 사람들도 점점 사나워지고, 아니, 길고양이들도 왜 이렇게 포악하고, 길가에 그 방치된 들개들이 맹수처럼 변해가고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하시는 얘기가 동남아나 라오스나 태국에 오면 고양이도 착하고 거리의 개들도 잘 웃고 짖지도 않고 사람들 보면 꼬리치는데, 그러니까 그게 이제 사람 따라서 정서가 만들어지는데 동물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떨 때는 답답할 때가 있어요. 라오스 같이 저하고 일하는 직원이랑 얘기하다가, 아, 이게 내 의사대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내 의사는 얘가 그냥 닫아버리고 자기 라오스식 주관 그 방식으로 가려고 하는 거죠. 그럼 왜 그렇게 하냐? 그러면 어떤 대답이나 명확한 답이 없어요. 그리고 시키는 대로 안 하고 자기 고집대로 가려고 해요. 그래서 좀 큰 소리 내고 얼굴이 화가 나서 울푸락들푸락 하면 슬그머니 사라져요. 우리 라오스 가이드들이 그래요. 그리고 또 태국도 마찬가지고요. 태국도 같이 일하는 파트너들이 한국 사람이 좀 화내고 좀 난폭해 한 행동을 한다 그러면 그, 그때 그 시간부터 사라져서 안 나옵니다. 그 다음날. 또 바빠 죽겠는데 미치고 환장하는 거죠.
그래서 동남아시아 오래 살다 보면 닮아가는데, 닮은 저도 우라통이 터지는데 처음에 오시는 분들이 그런 것을 겪게 되면 얼마나 화가 나고 서운하고 힘이 드시겠습니까? 그래서 뭐 흔히 하기 좋은 말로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고 영국에 가면 영국법을 따르고 라오스 오면 라오스 법을 따라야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다는 거죠. 이론상은 받아들일 수 있는데 실제 생활에서. 또 오늘은 그런 거 제 이야기 들으시면서 아, 좀 이해가 간다. 조금이라도 이해가 가셨으면 저는 만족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또 내일 좋은 영상으로 어, 좀 상황이 만들어져서 좀 흥미있는 영상을 만들고 싶은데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네요. 어떤 유튜버는 비행기 타고 가다가 비행기가 난길 위에 막 흔들리니까 옆에 여성이 손 붙들고 같이 의지하다가 그게 인연이 돼서 그 집에 따라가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삼백만 횟수를 막 계속 넘기고 있더라고요. 그런 그 우연찮은 상황에 상황이 좀 만들어지면 재미난 영상이 올 텐데 아직 신께서는 제게 그러한 기회를 허락하지 않으시나 봅니다. 언젠가 오겠죠? 그런 영상 만들 기회가. 오늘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라미 간식 사가지고 라미 영어 교육하고 있는 학교로 가봐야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